Ne mekpɔ nu siwo Mawu wɔ ɖa, mate gblɔ be ale gbegbe Mawu nyo lo. Ne mekpɔ nu siwo Mawu wɔ ɖa, mate gblɔ be ale gbegbe Mawu nyo lo. Ne mekpɔ nu dzɔtsoso Yesu wɔ ɖa lo, mate gblɔ be ale gbegbe Mawu nyo lo. Ne mekpɔ nu siwo Mawu wɔ ɖa, mate gblɔ be ale gbegbe Mawu nyo lo.
천국에 가고 싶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과의 대화, 금식의 소집, 나사렛의 전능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군대의 군대는 한 시간째 소리를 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세계가 금식할 것입니다. 이 빠른 것은 천국에 가고 싶고 악마의 자녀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를 위한 것입니다. 악마의 모든 아이들과 그들의 육신화된 아이들은 말에서 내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올라가게 해야 합니다. 귀신들과 그들의 육신화된 아들들의 모든 장애물들은 떨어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천국에 가게 해야 합니다. 이사야 사십구, 이십이, 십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열국의 손을 들고 백성을 위하여 나의 표준을 세우리라. 그리고 그들은 내 아들을 그들의 팔에 데려오고 내 딸들을 그들의 어깨에 짊어질 것이다. 왕은 간호사가 될 것이며 그들의 공주는 간호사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너를 땅에 대고 엎드러져야 하고 네 발이 흙을 핥을 것이며 너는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며 내 안에 희망하는 자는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서 오늘날 토고에 있는 영적 이스라엘의 자녀를 모으고 싶지만 더 이상 토고라고 불리지는 않을 것이지만 영적 이스라엘은 원하는 것이 든 없는가 하는 나라입니다. 귀신의 자녀들에게 이 메시지는 주 예수님의 죽음을 헛되이 바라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전달됩니다. 이 기간 동안 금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치아를 닦거나 입에 물을 넣어서는 안 됩니다. 이십일 일을 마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도록 하십시오. 성숙한 사람들은 칠 일간 건조할 수 있습니다. 칠 일이 끝날 때 그들은 열매를 맺거나 단순한 물 또는 꿀을 마시는 뜨거운 물을 마시고 다시 말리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십사 일이 끝날 때 그들은 물, 꿀을 마시거나 주스를 마시거나 레모네이드 코카콜라 또는 판타, 판타 또는 비체 음료수 또는 주스를 마실 수 없습니다. 나는 이십일 일이 끝날 때까지 진짜 오렌지 주스 또는 다른 과일 및 인공 주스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것을 삼 일 연속으로 빠르게 할 수 있으며 삼 일째 되는 날에는 이십일 일이 될 때까지 간단한 물이나 꿀, 과일을 마시거나 설탕을 끓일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위에서 언급한 인공 주스가 아니라 레모네이드, 판타, 말타, 캔, 코카콜라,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 아니, 아니, 마침내 금식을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은 아침부터 저녁 오후 육 시까지 뜨거운 물에 담긴 물이나 꿀을 마시거나 과일이나 주스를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일, 방금 전에 언급한 것처럼 그들은 인공주스를 먹지 않을 것이며 이십일 일이 끝날 때까지 해야 합니다. 옥수수 가루, 밀 양질의 거친 밀가루, 수수, 사탕 수수, 참마, 쌀, 퍼프, 씨소스, 소금, 고추, 카사바. 건보 소스는 먹지 않을 것임을 유의하십시오. 카사바 잎, 음료수, 빵, 고기, 생선, 치즈, 계란, 쿠스쿠스, 우유 또는 치즈, 잼, 야채 등. 하나님의 자녀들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과 같이 사탄에게 너무 많이 있다고 말합니다. 보라, 나는 너희에게 뱀과 전갈과 모든 능력을 발휘할 권세를 주었다. 적. 아무것도 당신을 해칠 것입니다. 금식 기간 동안 아무도 자기를 위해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갈비뼈를 주시거나 축복해 주십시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말한 것처럼 아무도 사람들의 영광을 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광을 추구해서는 안 되며 금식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오후 열한 시에서 자정까지 기도가 있을 것이며 이 시부터 오 시까지는 기도가 있을 것이며 정오부터 오후 삼 시까지 기도가 있을 것이며 언급된 피크 시간과 관련된 기도 유형을 발표할 것입니다. 금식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기쁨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기계적으로 또는 비자발적으로 제한된 사람들의 무게 아래서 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들이 그것을 부당하게 한다면 그들은 저주를 그들 자신에게 가져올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삼에서 십이. 금식을 보지 못하면 무엇을 사용합니까? 우리 영혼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당신이 괜찮다면 내가 금식하는 날에 너는 네 자신을 너의 성향에 맡기고 용병을 가혹하게 대우한다.
보라, 너는 싸움과 싸움을 금하고 주먹으로 사악하게 공격하라. 오늘날과 같이 금식하지 않으면 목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즐거움을 취하는 금식일까요? 사람이 그의 영혼을 겸손하게 만드는 날입니까? 서둘러 머리를 숙이고 굵은 베와 잿더미 위에 누우십시오. 이것은 당신이 빨리 부르는 것입니까? 주님을 기쁘게 하는 하루입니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다음과 같다. 사악한 사슬을 떼어내고 노예의 관계를 풀고 억눌린 자를 돌려보내고 모든 종류의 멍에를 꺾어라. 배고픈 사람들에게 빵을 나누어주고 집에 피난처가 되지 않은 불행을 가져오십시오. 너는 벌거벗은 남자를 보고 그를 감추고 너의 형상을 버리지 마라. 그러면 당신의 빛은 새벽처럼 새벽이 될 것이고 당신의 치유는 즉시 발아할 것입니다. 너의 의는 네 앞에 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너와 동행할 것이다. 그러면 내가 부름을 받아야 한다. 너는 부르짖어라. 그러면 그는 나를 보아라. 당신이 내게서 멀리 당신이 고통받는 영혼을 만족하는 경우 배고픈에게 당신의 영혼을 주면 멍에 포인팅 손가락과 악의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가는 경우에 당신의 빛이 어둠 속에서 상승하고 어둠됩니다. 정오처럼 될 것입니다. 주님은 지속적으로 당신을 안내하고 가뭄에 내 영혼을 만족하고 지방 내 뼈를 만들 것입니다. 너는 그 물결코 실패 스프링처럼 물을 정원처럼 하라. 당신의 사람들은 당신이 기초를 마련, 기존의 폐기물을 재구축한다. 그것은 수리공 당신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금식을 하고 싶어하는 조건에서 하지 않은 것을 볼 생활, 경우 국가를 만들고 경로의 원상으로 되돌리는을 전화를 할 당신을 귀찮게 하지 않습니다. 위반 이십삼에서 이십오. 당신이 삼골의 저주를 가져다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은 상속의 주님의 보상을 받을 것을 알고 주님의 대안로서가 아닌 사람에게 당신의 마음에서 그것을 할 주님께 봉사하십시오. 그러나 잘못 행하는 그는 잘못에 대한 수신하며 사람의 존경이 없다. 금식 기간인 그가 선택한 금식의 수와 종류를 말해야 또는 그가 만든 후 마 육. 내가 내 구제가 나팔 소리 없는 도다. 따라서 때 이에서 사 윗선자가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당신은 남자에 의해 영광입니다.
나는 진정으로 당신에게 말하지만 그들은 보상을 받는다. 내가 자선을 돋아 때 왼손 내 오른손이 이토록 자선 비밀에 있을 수 있습니다. 무엇인지 모르는 하자 비밀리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보답하리라. 빠르면 어디에서 해야 합니까? 당신의 방에서, 당신의 마음에서, 소음이 없는 곳. 이 기간 동안 아무도 남자와 여자가 아닌 다른 누구와도 성관계를 가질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결혼 생활을 인정하신 사람들은 금식 기간 동안 같은 침대에 누워있을 필요조차 없습니다. 전화 통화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전화를 끊어야 합니다. 즉 휴대 전화를 닫아야 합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무에게도 묻지 않으셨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시 이십사 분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기쁨이 완벽할지 묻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크리스천으로서 당신이 상승한다면 당신의 영혼 또한 상승하고 당신이 잠든다면 당신의 영혼도 똑같이 됩니다. 당신의 차가 당신 앞에서 당신의 아들이나 딸을 뒤집어 쓴 모습을 보는 방법은 여전히 남아있는 몇 분 동안 목숨을 구하기 위해 그녀를 운전하거나 병원에 데려다 줄 기회가 있습니다. 아미는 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이 열망에 동등하게 움직입니다. 수면보다 긴급 상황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마귀에 대항하라고 말하고 그는 우리에게서 도망칩니다. 야고보서 사 대 칠. 악마에 저항하십시오. 그리고 그는 당신에게서 달아날 것입니다. 파라오, 즉 마귀들의 자녀들이 일어나서 금식하며 하나님의 계획이 자녀들의 삶에서 성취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왕이신 예수님은 마지막 말씀을 가지고 계십니다. 너는 너 자신을 볼 수 있다. 온 세상은 혼란 상태, 기근, 매춘, 도처의 전쟁, 세계 각지의 불안정 상태에 있다. 너무 많이 일어나지 않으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주님 그의 이름을 영화롭게 한다. 이 메시지를 전 세계 사곳, 티비 및 라디오, 사랑하는 사람들과 지인들에게 인터넷으로 보내십시오. 예수의 하느님 병사들의 자녀들을 요구하기 전에 집행, 사도인 가브리엘은 지상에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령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군대의 최고 장군입니다. 전능하신 주 하느님의 서명. 아멘.
Dieu de gloire qui es aux cieux, à toi la gloire. Dieu de gloire qui es aux cieux, à toi l'honneur, à toi la gloire, à toi la puissance céleste, à toi la gloire, à toi l'honneur. Dieu de gloire qui es aux cieux, à toi la gloire. Dieu de gloire qui es aux cieux, à toi l'honneur, à toi la gloire, à toi la puissance céleste, à toi la gloire, à toi l'honneur. Puissance, puissanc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Je t'adore, je t'adore.
Puissance, puissanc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Alléluia, Alléluia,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Dieu de gloire, tu es digne, tu es digne.
Alléluia,
Je m'incline devant ta face, je t'adore.
Alléluia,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Autorité, autorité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Je bénis ton Saint-Nom, l'Éternel des armées. Oh yeah. Puissamment, Autorité, autorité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Sagesse, sagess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Sagesse, sagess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Gloire et majesté, gloire et majesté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Gloire et majesté, gloire et majesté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Reconnaissance, reconnaissanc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Reconnaissance, reconnaissanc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Puissance, puissanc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Puissance, puissanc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Sagesse, sagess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Sagesse, sagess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 À notre Dieu qui est sur le trône.